254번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하여 합은 3이고요. 곱은 4라고 할 때 요런 것에 대한 두 근의 곱을 구하시오. 그러면 근이니까 x자리에다 대입했을 때 f 알파는 0이 되고 f 베타는 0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것이 지금 알파가 되도록 해주는 x를 찾아보고요. 얘가 베타가 돼주는 x를 찾아볼게요. 즉 2x 빼기 1이 알파가 되는 x를 찾아보고 2x 빼기 1이 베타가 되도록 해주는 x를 찾아볼게요. 그럼 2x는 알파 플러스 1. 그래서 x는 2분의 알파 플러스 1, 2x는 베타 플러스 1, x는 2분의 베타 플러스 1. 즉 얘하고 얘가 이것의 근이 되는 거예요. 2x 빼기 1은 0의 근이 바로 뭐라고요? 2분의 알파 플러스 1과 2분의 베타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두 근의 곱을 구하라. 그럼 얘와 얘 곱해주는 거죠. 4분의 얘하고 얘 곱할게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플러스 1이죠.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4분의 아까 곱이 4 나왔죠. 여기서 문제에서 4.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뭡니까? 3이었죠. 플러스 1이 돼서 4분의 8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2가 나오겠습니다.